지금부터 제육십구 회 인천상륙작전 및 서울수복 기념, 기념 행사를 시작합니다. 예. 먼저 국민의례, 국기에 대한 경례를 먼저 하겠습니다. 모두 일어나세요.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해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순국 선열에 대한 선배 해병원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묵념!
네, 모두 착석.
필승! 친애하는 해병 가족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육십구 주년 오늘은 해병 가족, 아, 해방 이후 수도 서울이 가장 환희로 넘쳤던 날입니다. 대한민국 해병대와 미 해병대는 격전에 격전을 치른 끝에 서울을 탈환했습니다. 오늘날 각종 크건 각종 작고 큰 행사들이 기념식 등 많이 있지만은 과연 구이팔을 기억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될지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오늘 이 장소를 예약하기 위하여 몇 군데를 다니면서 구이팔 행사를 위한 사용 목적을 이야기를 했는데, 어, 너무나 많은 분들이 구이팔에 대해서 모르는 것을 제가 느꼈습니다. 그래서 철모를 뒤집어 쓴 군인이 중앙청 꼭대기에 태극기를 게양하는 사진을 본 적이 있느냐고 물었더니, 아, 그제서야 아 하고 약간의 그 미세한 반응을 보이는 정도였습니다. 대단히 안타깝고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점점 더 희미해져가는 반공의식. 원하기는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들만이라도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반공의 중요성을 확고히 심어주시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 지지난주는 우리의 고유의 명절인 추석이었습니다. 그 추석을 맞아 고향을 내려가는 수많은 귀성객들의 모습을 텔레비전에서 보았습니다. 목숨을 바쳐서 공산주의들과, 아, 싸워서 서울을 탈환한 자랑스러운 우리 선배 해병들의 고귀하고 피나는 희생이 없었다면 추석도 구정도 그 어떤 명절도 허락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런저런 이유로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지 못한 혹은 참석하지 않은 전우 회원들께는 참으로 유감스러운 마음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만일 선배 해병들의 혼이 지금 이 자리를 내려다 본다면 이러한 우리의 모습을 여러분들은 어떻게 설명을 하시겠습니까? 고독한 싸움을 승리로 이끌기 위해 피와 땀과 목숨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눈만 뜨면 답답하고 비통한 소식만 들리는 오늘날 우리의 조국, 바라기는 육십구 주년 서울 수복 기념식을 기하여 우리 모두 끈끈한 전우애와 투철한 해병 정신으로 재무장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저우, 전우 회원 상호 간에 서로 믿어주고 이해해주고 서로 돕고 위로함으로 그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신화를 남긴 <clears throat> 우리 해병대 고유의 강인한 주체성으로 뭉쳐서 또한 우리가 몸담고 있는 이 한인 사회에도 우리가 헌신하고 솔선수범하는 귀감을 보여줌으로 앞서간 선배 해병들의 고귀한 명예와 선혈이 헛되지 않았음을 후배들에게 명백히 보여주어야 할 것입니다. 끝으로 오늘 이 자리를 참 빛내기 위해서 참석해 주신 여러 해병 선배 후배 여러분들께 여러분들의 <clears throat> 개인과 가정과 직장과 자녀 위에 하나님의 한없는 은총이 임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필승!
아유, 수고하셨어요. 다음에는 기념사를 하시겠습니다. 저 김낙연 예비역 대위님께서 나오셔서 기념사를 해주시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절은 벌써 가을의 문턱을 넘어가고 있는데 연일 계속되는 폭염과 힘든 이민 생활에 얼마나 수고가 많으십니까? 오늘같이 뜻깊은 날 부족한 제가 이 자리에서 기념사를 하게 됨을 크나큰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친애하는 조지아 해병 전우회 여러분, 지금으로부터 육십구 년 전 천구백오십 년 구월 십오일 그 누구도 불가능하리라 믿었던 인천상륙작전을 성공리에 끝내고 백사고지, 연희고지를 삼 일간의 공방 끝에 탈환하여 교두보를 확보한 해병 제이 대대는 서울 도심을 향하여 진격하였습니다. 제육중대 일소대장 박정모 소위와 대원 세 명도 태극기를 가슴에 품고 중앙청으로 진격하였습니다. 최후의 발악을 하는 북한군과 치열한 교전 끝에 중앙청에 진입한 해병특공전은 드디어 중앙청 돔 난간에 태극기를 게양하는 쾌거를 이룩하였습니다. 북한의 불법 남침으로부터 수도 서울을 빼앗긴 지 구십이 일 만에 서울 수복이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일사후퇴로 다시 빼앗기고 이 개월여 만에 삼월 십오일 다시 탈환하며 격전에 격전을 거듭하였습니다. 이러한 전쟁의 소용돌이 속에 우리 국민은 얼마나 많은 희생과 고통을 감내해야 했겠습니까?
가난과 부모 형제를 잊은 슬픔 속에 마음과 몸은 한없이 움츠러들고 황량한 전쟁의 폐허 속에 남아있는 것은 절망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 혹독한 시련을 딛고 한경의 기적을 이룩한 대한민국은 오늘날 세계 십 위권의 경제 대국이요 군사대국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오늘이 대한민국이기까지 자유와 평화를 위하여 목숨을 버린 육이오 참전 용사와 호국 영령들의 숭고한 헌신이 있음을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그들의 고귀하고 아름다운 희생을 영원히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이백만 해병 전우들, 국방의 구심점이 되어 튼튼한 대북 억지력을 구축하며 국가 건설의 초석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대한민국과 해병대가 만든 승리의 역사를 미래 세대가 이어받아 평화의 역사로 영원히 영원히 지켜나가기를 바라는 바입니다. 오늘 이 행사를 주최하고 준비하느라 고생하신 회장단과 관계자 여러분들의 노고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끝으로 의미 있는 육이오의 노래 한 구절을 소개하며 기념사를 마칠까 합니다. 아, 이들이 어찌 우리 이날을, 정의는 이기는 것, 이기고야 마는 것, 자유를 위하여 싸우고 또 싸워서 다시는 이런 날이 오지 않게 하리. 감사합니다. 이천십구 년 구월 이십팔 일 예비역 해병대 김낙현.
다음 순서는 공로패 수여가 있습니다. 에, 이희유
투철한 해병 정신으로 전우회의 발전과 회원 상호 간의 화합을 위해 솔선수범한 공이 크므로 제육십구 주년 서울수복 기념식을 기하여 공로패를 드립니다. 이천십구 년 구월 이십팔일 전우회장 신태영. 감사합니다.
대한의 나라의 용사의 용사 충무공 순국정신 가슴에 안고 태극기 휘날리며 국토통일에 힘차게 진군하는 단군의 자손 나가자 서북으로 푸른 바다로 조국 건설 위하여 대한해병대.